안녕하세요. 류홍석법무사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를 나는 참 운이 좋은 법무사입니다 라고 잡아봤는데요. 제가 작년 말에 저의 성공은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습니다. 예, 참 여러분들이 성원해주고 그리고 허접하지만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이렇게 의뢰를 많이 맡겨주시고 해가지고 저는 참 고마워요. 수많은 유튜브 영상이 있고 정말 저와는 다르게 편집도 잘하고 그리고 정말 인물도 좋고 이런 분들이 정말 수많은 영상을 올리고 그리고 글도 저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블로그 글도 잘 쓰시고 그런 분들이 훨씬 많은데도 물론 그분들은 저보다 더 잘 나가고 계시겠죠. 하지만 제 기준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경제적 만족은 충분히 제가 예상한 것보다 충분히 넘어서 제가 이루고 있기 때문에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라고 영상을 업로드 했었습니다. 예, 그 영상의 연장선선에서 저는 참 운이 좋다라는 생각이 요즘에 또 부쩍 더 많이 들어요. 예. 정말 제가 물론 노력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뭐 이렇게 허접하지만 유튜브 영상도 적고 그리고 허접하지만 블로그 글도 꾸준하게 쓰고, 근데 그런 노력에 비해서 훨씬 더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 같아서 난 참 운이 좋다라는 생각을 해요. 제가 회생파산 사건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어려운 자영업자분들이 오신단 말이죠. 그 자영업자들 얘기 들어보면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 많아요. 한 달에 하루도 안 쉬고 일하면, 일하는데도 한 달에 오백, 육백 이렇게밖에 못 버시는, 정말 하루도 안 쉬고 안 하고 일하시는데, 그리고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막 아홉 시까지 일하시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정이 어려워져서 이렇게 개인 회생이나 파산하러 오시는 분들 보면, 야, 내가 시험, 내가 그분들하고 다른 게 뭐 시험 합격한 거 이거밖에 없잖아요. 근데 이 시험 합격한 거 물론 힘들었지만 예전 뭐 사법시험 공부했을 때부터 생각하면 힘든 과정이지 않았습니까? 법무사 자체로만 보면 법무사 시험은 뭐 금방 합격했지만 과거 사법시험 경력까지 합치면 뭐 제가 학, 사법시험 경력이 있었기 때문에 빨리 합격한 거니까. 하지만 그 시험만 합격했다고 이렇게 내가 그분들에 비해서 이렇게 편하게 큰 수익을 올려도 되나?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그건 다 운인 것 같아요. 운이 참 많은 것 같아요.
예, 경제적으로 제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큰 수익을 올리고 있다. 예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경제적 수익을 떠나서요. 그리고 참 제가 좋은, 운이 좋은 법무사라는 게 제가 이제 우리 지역에 있는 친한 이제 동기분들이 계시는데 정말 어떤 성취를 이뤘을 때 그 성취감, 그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동기들이 있다라는 거, 일적으로. 너무 감사할 일이고, 그리고 또 일 외적으로도 예, 서로 의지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일적으로 의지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의지할 수 있는 참 좋은 동기들을 만나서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. 여러분들 인생 살면서 정말 좋은 친구를 만나기도 정말 힘들잖아요. 근데 일적으로 정말 마음에 맞는 사람 만나기도, 만나는 건 더 힘들죠, 여러분들. 계산기 안 두드리는 만나는, 만나는 친구들도 만나기 힘든데, 일적으로 만났는데 정말 마음으로 만날 수 있는 동기를 만났다라는 게 너무 감사하고 난 정말 운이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나도 그 동기분들한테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고요. 너무 저는 이런 동기들을 만났다는 거 너무 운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그래서 크게는 이런 것 같아요. 내가 정말 물론 나름대로 노력은 하지만 그 나름대로 노력에 비해서 훨씬 더 큰 경제적 수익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 난 참 운이 좋구나 라는 생각으로 매일매일 감사 일기를 쓰고 있고요. 그리고 그것보다 더 큰 정말 좋은 동기들, 정말 힘든 걸 서로 일적으로 서로 의지할 수도 있고 또 일 외적으로도 서로 의지할 수 있고 부족하면 좀 메워줄 수 있고 진심으로 서로 예, 기쁨을 나눌 수도 있고 힘든 점도 같이 공유할 수 있고 도와주는 동기들을, 법무사 동기들을 만나서 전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난 법무사로서 너무 운이 좋은 것 같아요. 예. 이, 그렇죠. 직업적으로 돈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 일적으로도 서로 의지가 되고 또 일 외적으로도 의지될 수 있는 또 동기 법무사가 있다라는 거, 만났다라는 거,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예, 하늘에 감사할 일이고 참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이런 운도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댓글로나 아니면 마음속으로 예, 저의 뭐 복도 이렇게 받아라 라고 얘기도 해주시고 고마워 해주시고 이런 것들이 다 뭐 과학적인 근거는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다 저를 이렇게 운이 좋게 만들어주는 원인인 것 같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예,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